민감하고 화끈거리고 이유 없이 가려운 빨간 얼굴 속상해. 로션 바르고 아, 따! 화장하기 힘든 민감한 빨간 얼굴 속상해.
아, 추워.
아우 좋아. 시도 때도 없이 화끈거리는 빨간 얼굴 속상해.
대리님, 어제 술 많이 드셨어요?
마시지 않아도 술돈인 빨간 얼굴 속상해. 가려워, 가려워, 아, 가려워. 밤이면 이유 없이 가려운 빨간 얼굴 속상해. 민감하고 화끈거리고 이유 없이 가려운 빨간 얼굴. 주사라는 피부 질환일 수 있습니다. 주사는 면역 기능 이상, 유전적 요인, 환경적 요인에 의해서 발생할 수 있으며 얼굴의 모낭충이 주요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주사를 치료하지 않고 방치할 경우 더 악화될 수 있습니다. 여드름과 같은 뾰루지, 눈의 충혈, 코가 붓고 빨개지는 증상이 나타나거나 빨간 얼굴, 화끈거림, 민감한 피부, 가려움 등과 같은 증상이 있다면 주사라는 피부 질환일 수 있으니 더 악화되기 전에 지금 피부과 전문의와 상의하세요. 빨간 얼굴 좋아질 수 있습니다.